예. 질문하세요.
251.
뭐 물어보면 뭐 해줄 수밖에 없지만 내 입장에서는 그래도 최대한 했던 거는 보고 처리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래프가 이것보다 항상 위에 있도록 하자. 어떤 직선보다 뭐 이런 식으로 있다. 이 말이 되겠지. 위에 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A가 일단 뭐 볼 거 없이 양수다라는 거예요. 직선보다 위쪽에 있대. 뭐 실제로 직선이 요 음수니까 뭐 이렇게 내려가는 건데 이것보다 곡선이 위쪽에 있어야 되는데 그럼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건 하나도 없어야 된다는 뜻인 거니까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끝났어요.
이걸 안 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뭐 이거는 같아 해서 판별식 0보다 작다 쓰면 되겠죠. 교점 있으면 안 되니까. 24번. 자, 부등식의 해가 뭐 저렇게 생겼대. 저렇게 생겼대. 근데 ABC는 그냥 실수라고 했고, 저 2차 부등식의 해를 한번 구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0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뭐와 뭐 사이에 있다. 그러면 위로 볼록한 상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죠. 아래로 볼록하다면 뭐보다 크거나 뭐보다 작거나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니까 위로 볼록하다. 그래서 A는 기본적으로 음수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된다는 뜻이고, 그러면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보다 크다의 경계가 이거니까 여기 X축에 걸리는 지점이라는 것이 14분의 1과 10분의 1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지요. 그래서 이 녀석이 0이 되게 하는 X값이라는 것이 14분의 1이고 10분의 1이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인수분해 써도 되는데 좀 귀찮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게요. 두 근의 합이라는 것은 더한 것 140, 70분의 5 곱하고 7 곱하면 되니까 5, 7, 12, 뭐 약분 되네요. 35분의 6 뭐 이렇게 쓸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A분의 C라는 것을 두 근의 곱이니까 140분의 1. 그러면 2도 140으로 할게요.
뭐 이렇게. 그럼 B라는 것이 140분의 24에 마이너스 A를 곱한 거다. C라는 것은 140에 A를 곱한 것이다. 그래서 A, X의 제곱 마이너스 140분의 24A X 더하기 140분의 1A가 어떻더라?
0보다.
잠깐. 요래 돼 있네, 그지? 요거는 그냥 바로 하는 게 아니죠. 자, B라는 것이 140분의 24A 마이너스 C라고 하는 것은 140분의 1A. 그래서 두 번째 방식의 ABC, BC를 A에 관한 식으로 적용하면 여기에는 4배를 해줘야 된대. 여기에는 마이너스 2배를 해주면 된대. 플러스 140분의 48 AX 플러스 A. 요래 안 한 것 같은데?
했어요.
알았어. 그럼 제일 앞에 140이 나올 수가 없는데. A 일단 날려주시고 분호만 바꿉니다. A 음수니까. 그래서 4x의 제곱 플러스 48x 플러스 140이 0보다 작다. 그렇죠? 그러면 4로 약분이 되니까 x의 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28인가요? 35네요. 그럼 5, 7, 35. 됐지요? 은행이는 이거를 여기다 넣어서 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음,
어쨌든 그럼 마무리가 되죠? 둘 다 마이너스. 됐나요?
B랑 C는 똑같이 나왔는데.
계산 실수했겠지. 둘 다 플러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7, 여기가 마이너스 5. 작다. 마이너스 7보다 x가 큰데 마이너스 5보다 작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죠.
226.
어?
26.
해가 존재한다. 그래프 어떻게 생기면 되겠어요?
존재하지 않는 거야.
존재하지 않는다. 그럼 아까 했던 거랑 똑같네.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끝나죠?
작거나 같다며.
아, 0이라서 상관없잖아.
끝났어요.
<laughs>
227.
아, 이것들 정말. 자, 넘겨, 넘겨, 넘겨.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 여기 아마 비교에 너 입장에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있을 때 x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1과 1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그럼 이 녀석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보자. 어떻게 생겼는가 보자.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유,
아래.
아래로 볼록. 축이 뭐예요? 2분의 1.
가질 수 있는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어디까지? 1까지. 됐지요? 그럼 언제 최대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죠?
7.
7. K가 7보다 크거나 같다면 항상 성립하겠네. K의 최소값은 7입니다. 됐어요.
229번.
자, 이 풀이가 나중에 미적분 수투 밑단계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 훨씬 많이 풉니다. 지금 상황에서 이걸 다 넘겨가지고 뭐 K에 대해서 뭐 이 그래프에 대한 최대값이 어딘지를 알고 생각하면 된다는 뜻이겠지. 근데 지금 상태는 뭐 똑같아요. 뭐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3 빼기 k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왜 이게 쉽게 풀 수 있는 거냐면 축의 위치가 고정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쉬운 거다라는 뜻인 거예요. 축의 위치가 고정되어 있다는 것은 그래프 개형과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가 정해진다라는 뜻이고, 이 녀석, 요 범위 안에 있는 녀석이 전체적으로 0보다 작거나 같대. 그럼 제일 큰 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끝난다는 뜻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 넣은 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케이? 지우, 서지우. 그래프 개형 항상 생각해. 그래프 식 쓸 때 그래프 개형 생각 안 하고 답을 좀 썼더라고. 다음 거.
29번.
8, 28번이요.
자, 2차 부등식 저 녀석의 해가 2뿐일 때 끝났죠. 여기에서 어떻게 생겼다? 위로 볼록하고 딱 2에서 접한다. 맞아요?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이 딱 한 개 있을 때 0 한 개 딱 있도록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죠. 따라서 A라는 것은 음수다 챙기시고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것을 정리를 하면, 인수분해를 하면 뭐 X 빼기 2 전체 제곱밖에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 그래프 상황을 쳐다보니까. 따라서 AX의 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4A. 그래서 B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4A라 쓸 수 있고 C라는 것은 4A라고 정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는 뜻입니다. 자, 이때 기역 0보다 작거나 같은 건 모두 실수다. 지금 그래프 상황으로 당연하다 이 말이네요. 그렇지? 그다음 두 번째, 부호를 좀 바꿨네요. 2뿐이다. 어떻게 바꿨어? 그냥 바꾼 거 적을게요. 니은 마이너스 AX의 제곱 B 대신에 마이너스 4AX C 대신에 마이너스 4A가 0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러면 부호 바꾸자.
X 플러스 4a 그리고 부호 바꿨으니까 이렇게. 자, a 날리자. A가 음수니까 부호 반대로. 자, 이거는 아래로 볼록한 거죠. 여기가 뭐죠? 마이너스 2. 자, 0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영역에 포함이 되는 건 마이너스 2 하나뿐이다. 2가 아니라 마이너스 2 하나뿐이다. 이거 똑같이 요걸로 써줍니다. 4a 마이너스 4a. 4ax의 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a가 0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럼 a 날립니다. <clears throat> 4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a가 음수니까 이렇게 바꾸면 되겠고 2x 빼기 1 전체 제곱이라는 것이 0보다 작거나 같은 상태. 2분이다. 2가 아니고 2분의 1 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기역만 찾으면 되겠네. 다음. 자, 모든 루트 안에 있는 루트 뭐 했는데 실수래. 그러면 저 안에 있는 게 뭐란 뜻일까?
완전 제곱식.
뭐? 실수래. 실수 허수.
실수.
실수. 실수 허수.
실수.
실수.
허수.
마이너스면 허수란 뜻이고 플러스면 실수란 뜻이지. 루트 0은요. 실수 허수.
실수.
실수. 자, 루트 안에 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실수란 뜻인 거야. 예? 그래서 루트 fx가 있대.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면 결과적인 게 실수가 된다는 뜻이고 음수면 허수란 뜻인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요 안에 있는 루트 안에 있는 이 녀석이 뭐가 되자?
0보다 크거나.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는 뜻인 거야. 됐어요? 그럼 안에 이게 2차식이니까 이게 아래로 볼록할지 위로 볼록할지 2차란 말이 없죠? 2차의 계수가 0일지 세 가지로 구분하는 거죠. 그래서 a 빼기 1이라는 게 양수라면 아래로 볼록하니까 니는 가능성이 있어. 근데 a 빼기 1이 음수라면 위로 볼록하니까 이건 불가능하다는 뜻인 거예요. 언젠가 내려갈 거니까 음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버리면 됩니다. A라고 하는 것이 1일 때, 즉 인마가 0이라면 얘도 0이네? 4가 되겠네. 모든 실수에 대해서. 루트 4는 되잖아. 실수. 그래서 1은 성립합니다. 마지막 1 챙겨주면 돼요. 이 경우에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렇게 또는 0에 걸려도 상관없다 이런 뜻일 거지. 따라서 x축과 만난 게 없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 판별식이 0이다. 됐어요? 따라서 판별식이라고 하는 것이 16의 a 빼기 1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4a 빼기 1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성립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언제? A가 1보다 큰 범위에서. 이런 걸 전제조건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자, 그래서 4는 뭐 또 날려주면 되고요. A 빼기 1을 묶어주면 여기 4하고 이거 한 개 남겠죠. 4A 빼기 4 막 들고 왔으니까 빼기 1만. 그래서 여기선 1, 여기선 4분의 5가 나와. 그래서 아래로 볼록 여기가 1, 여기가 4분의 5. 그래서 A라고 하는 것이 1보다 커야 돼요. 요렇게. 근데 1도 된다며. 그래서 1을 여기서 넣어주는 거예요. 이 식에서 1을 챙겨줘야 되는 게 아니라 1이 되기 때문에 1을 따로 넣어줘야 되는 거야. 구분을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서술형 같은 거를 했을 때 이런 거는 이제 서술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 거야. 근데 이걸 따로 안 적고 그냥 여기에서 작거나 같기 때문에 1을 넣었다. 그럼 100% 감점이라는 거야. 1을 따로 생각해야 되는데 따로 생각 안 했잖아. 답은 맞을지언정 중간 과정에서 100% 감점이라는 거야. 오케이? 이 정도면 그냥 대충 한 8점 정도 줄 거거든. 예를 들어 8점이라면 저걸 안 썼어. 내 같으면 한 3, 4점 날립니다. 일단 경우 나누는 것부터 시작이 틀렸거든. 저거를 잘못 나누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음.
30,
쭉 하면 되나?
31 빼고.
지만 빼면 되나? 자, 31 모른다. 손. 어이? 거의? 안 했네. 말을 안 하노. 안 했네. 아, 했네. 나이스. 힘들었어? 지우, 날 안 보이면 좀 앞에 앉아. 알았지? 뭐 앞에 앉으면 누가 짜 먹는 것도 아니고 잘 보이는 데 앉아야지. 요새 조금 힘든 게 잘 안 보여서 그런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네? 자, 231번. 저 해가 단 한 개 존재한대.
아, 30번. 왜 내려간다. 자, 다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여기 성립을 할 때 구해보자. 자, 가운데 뭔가 끼었죠. 가운데 뭔가 끼었죠. 그러면 가운데 거를 먼저 생각해도 괜찮겠지만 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 이 가운데 그냥 직선이라는 것만 생각하세요. Y는 y는 기본 전제다. Y는 y는 그래프로 해결해라 그랬어요. 그래프로. 그러면 그래프로 해결 안 해도 되나? 일단 내 스타일대로 그래프로 해결할게요. 자, 이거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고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란 말이야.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생각해보자. 즉, 이 두 개의 위치 관계를 좀 생각해봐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자, 아래로 볼록한 게 이렇대, 위로 볼록한 게 이렇대. 그럼 직선은 아래로 볼록한 것보단 작아야 되고 위로 볼록한 것보단 커야 됩니다. 그럼 대충 이런 거를 생각해 줄 수가 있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걸 답을 내라는 뜻은 이렇게 접하는 상태가 나올 가능성이 엄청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보다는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고 얘보다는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지나갈 수 있는 건 이렇게 팍 지나가는 거 요 딱 한 개밖에 안 생긴다라는 거야. 어쨌든 이런 조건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대충 그려봤을 때. 그래서 얘 둘이 위치 관계가 어떤가. 저리 떨어져 있으면 그때부터 좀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되고 접해 있으면 그냥 바로 풀 수 있으니까. 해봅시다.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라는 녀석과 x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4의 위치관계, 교점이 있나 없나를 찾기 위해서 일단 갖다 놓고 두는 거예요. 그러면 0은 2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 2를 나누면 접했다 이 말이야. 어디서? 2에서. 맞나요? 자, 그럼 1, 뭐죠? 1,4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하나는 위로 볼록하고 하나는 아래로 볼록하대. 대충 그려도 돼요. 아무튼 여기가 뭐다? 1,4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에 접하는 접선을 찍 구해주면은 이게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인 거지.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직선이 이렇게 되면 어떡해요?
그럼 그래프가 바뀌겠지. 뭐 이렇게 그려져 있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상황인지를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하다고. 엄밀히 그리면 이렇게 해야지 뭐. 딱 축을 보니 2분의 3. 출구 보니 2분의 1. 아, 위로 볼록이 더 오른쪽으로 가 있네, 축이. 여기가 2분의 1이네. 이게 아래로 볼록한 거 아니야. 2분의 3은 이 정도 있겠지 뭐, 그치? 위로 볼록한데 어디서? 1에서 딱 접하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1,4에서. 그러면 이제 실제 직선 이거겠지. 대충 그린 게 이런 거고. 축의 위치 안 보고 그냥 그린 거거든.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을 한 거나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한 거나 어쨌든 우리는 1,4를 지나면서 이거나 이거에 접하는 직선을 찾는 게 목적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치? 이걸 생각을 하면 거기서 거기다라는 거야. 그래서 랜덤으로 우리가 그림을 그릴 건데 이 어떠한 상황인지를 판단할 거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를 생각하기보다는 이런 상황이면 되겠네, 저런 상황이면 되겠네, 이런 거 상상을 많이 해보는 게 좋다라는 거죠. 차차 윤곽은 잡아가면 됩니다. 점점. 한 방에 완벽하게 그리려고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그러면 고난도 문제 풀기가 좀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아무튼 직선 어떤 거에 접한데도 상관없기 때문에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는 녀석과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것이 있는데 얘 둘이가 1,4에서 접한대. 그 1,4는 여기 넣어도 된다는 뜻이지만 뒷만도 지나는 거니까 여기 넣어도 됩니다. 그래서 4는 m 플러스 n, n이란 뭐 4 빼기 m. 따라서 중근을 가져야 되죠. 접하니까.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는 녀석과 mx, n 대신에 4 빼기 m을 넣자 이 말인 거야. 얘가 이제 중근을 가질 조건을 만들어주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1 빼기 m, 1 더하기 m, x 플러스 4 플러스 n 이 0이 되는데 이게 중근을 가져야 돼. 그래서 판별식 됐어요? 됐어요?
근데 저기 4가 없어져야 되는데.
4.
어디?
이거 4랑 4랑
오케이. 이게 좀 이상하더라. M이 한 개 나와야 되는데. 이건 무슨 되죠? 이건 좀 이상한 느낌이 살짝 드는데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은 m 플러스 1 전체 제곱 마이너스 4m는 0이다. 아, 되네. 그럼 m 빼기 1 전체 제곱으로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m은 1이다. M이 1이니까 n 값은 4다. 자, 이렇게 그래프를 생각하면서 푸는 방법이 이런 거다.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죠.
4 빼기 아니지.
왜? 제곱 더하기 제곱.
n이 3?
N은 3인데, 아씨, 1을 빼야 되는데. 1이면 3. 자, 이거는 그거로 푸는 거예요. 미적분 할 때 많이 푸는 방법이고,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거는 그냥 요게 항상 성립하고 이게 항상 성립한다라는 걸 생각이 좀 된다라는 뜻이니까 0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이쪽 합니다. X의 제곱 플러스 m 빼기 3의 x 플러스 n 빼기 2, 뭐 이걸 항상 성립시켜주면 되겠지. 이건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는 뜻입니다. 맞나요? 머릿속에 그래프가 이렇게 봉 돌아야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판별식은 m 빼기 3 전체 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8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더라. 됐죠? 뭔지 몰라도 일단 써놓는 거지 뭐. 자, 이쪽을 봅니다. 자, 여기서는 0보다 크거나 같아요. X의 제곱 마이너스의 1 더하기 m x 플러스 4 빼기 m. 됐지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와 똑같이 생길 거다라는 뜻인 거니까 판별식을 쓰면 m 플러스 1 전체 제곱 마이너스 16 플러스 4m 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됐어요? 그럼 이거는 이제 풀어야 된다. 풀어야 된다. 자, 이걸 어떻게 풀어? 너희 입장에서 어떻게 풀어야 되노? n 가지고 생각해야 되나? 음수, 음수 더하면 음수 더하기 음수는 음수죠. 0보다 작거나 같죠? 0보다 작거나 같죠? 더하면 당연히 0보다 작거나 같은 건데 4m이 또 없어지네. 그래서 더하자. 그럼 m 빼기 3 전체의 제곱 플러스 8 더하기 m 빼기 1 전체 제곱 빼기 16 이 두 개를 더하면서 4n은 이제 사라졌어요. 0보다 작거나 같은 걸 더했기 때문에 0보다 작거나 같을 거예요. 그래서 뭐 m제곱 마이너스 6m 플러스 9가 전개가 될 거고 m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1이 될 거니까 2m의 제곱 마이너스 8m 10, 10, 7 플러스 1인가요? 17에서 빼기 16을 할 거니까 맞지요? 18, 2네? 여기 나오나? 계산이 안 되노. B제곱 마이너스 IC 1이 됐고 여기 쓱 넘어가면 플러스 1, 4 빼기 4 됐고 B제곱 마이너스 IC 됐고 둘이 더한 거는 저거랑 저거랑 더하면 됐고 9, 1, 10, 18, 2 플러스인데? 이렇게 이렇게 됐지요? 그럼 계산이 다 맞아요. 그럼 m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m 플러스, 아이고, m 빼기 빼기 1 전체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기본적으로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m은 1이다. 됐지요? M이 1이니까 요거 집어넣고 집어넣고 하면 n 값이 한 개가 통 나올 거다. 이 말이 될 거야. 1 넣으면 요만큼 4가 되기 때문에 12보다 4n이 크거나 같다. 3보다는 n이 크거나 같다. 여기서 1 집어넣으면은 이 녀석이 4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12 플러스 4n이 0보다 작거나 같다. 4n이 12보다 작거나 같다. n은 3보다 작거나 같다. 3보다 크거나 같은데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n이 한 3밖에 안 된다. 이게 훨씬 어렵다 이거, 그지? 아까 거보다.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 함수 그래프로 항상 생각하는 게 좋고, 자, 이 부분의 그래프와 이 부분의 그래프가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를 파악한 다음에 접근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으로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풀이한 것처럼. 솔직히 여기서 음수 음수 더해가지고 n을 없애면서 이게 0보다 작거나 이게 파악하는 게 좀 어렵지 않겠나?
네, 근데 왜 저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요?
네. 아니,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잖아. 그 해가 있어 없어? 판별식은 해, 실수, 실근의 존재 유무야. X축과 만나는 게 없다. 0보다 작다. 접해도 된다. 0이다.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그래프가 위로 볼록해도 나중에 x축이 안 접하면 판별식은 0보다 작은.
당연하지. 위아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X축과 만났나 만났나가 중요한 거야. 그게 판별식 의미라고. 판별식 헷갈린 사람 뭐 쓰라더노? 표준형 만들어서 꼭지점 위치 찾아라니까. 근데 그게 엄청 귀찮기 때문에 판별식을 쓰는 거야. 다음 거. 자, 임마 이거는 뭐 그냥 판별식이 한 개니까 판별식이 0이다만 생각해 보면 돼요. 맨날 첫날 했던 게 나올 거야. 촉으로 ABC와 같단 건데. 그치? 그래서 답은 9인 것 같아요. 인준아. 알았지? 그거 나올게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B 빼기 BC 빼기 CA가 0이다. 뭐 이렇게. 그래서 ABC가 같을 때만 0이 성립이 된다. 곱셈공식 제일 긴 거 있지요? 그거 변형한 거.
자, 또 나왔네요. 자, 주어진 범위가 정해졌어. 0보다 크거나 같대. 자, 이것도 간단해요. 그 앞에 문제, 오늘 풀이했던 것 중에 한 개가 비슷한 건데, 축이라는 게 결정이 되어 있죠. 그러면 쉬운 거야. 여기에 A가 섞여 있으면 좀 귀찮아져요. 상황을 판단을 많이 해야 되거든. 근데 여기에 축이 결정이 되어 있다는 뜻은 일단 위로 볼록하다는 거 확정이 되었고, 축이라는 것이 X는 2라는 게 확정됐습니다. 따라서 1부터 4까지네. 1이 조금 옆에 있다면 4는 반대쪽으로 좀 더 멀리 있을 것이다. 그럼 2 넣었을 때가 최대, 4를 넣었을 때가 최소다. 이런 거는 충분히 찾을 수 있다라는 거지. 뭔지는 모르지만 언제 최대, 언제 최소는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근데 이 노란색 부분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 싶대. 그러면 누가 4를 넣은 이 녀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 끝난다는 뜻이죠.
4가.
이해되겠지? 응? 그래서 이제 부등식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 이런 말이 있을 때 얘는 항상 언제 최대고 언제 최소인지, 크거나 같다니까 이 녀석의 최소가 뭔지, 작거나 같다면 최대가 뭔지, 뭐 이런 걸 찾아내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4만 넣어보면 돼. 그럼 a의 제곱 빼기 4밖에 안 남을 거예요. 4를 넣어보면 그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뭐 끝난다 이런 뜻인 거예요. 따라서 a 플러스 2, a 빼기 2 인수분해가 되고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게 아래로 볼록한 상태에서 0이 되게 하는 게 마이너스 2랑 2인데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들이래. 따라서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2보다는 a가 크거나 같다. 자, 아닌 것은 1은 안 들어가죠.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네요. 다음 연립 2차 질문.